역할지.
대기해라. 제작할 것이 있다.
기다려. 잠깐 제작 좀 할게. 챔피언이 탈락했다. 왠지 마음이 아프네.
여기 조준경이야. 근거리용이야.
링이 꽤 1분 닫힐 거야.
가보자 따야.
PC방 이용한다.
새로운 킬 리더다. 우리 표적이 생겨.
사람 있다 야.
30초 남았어. 링이 저 앞이야.
사람 있다고?
응, 털려있어.
다음 링 축소까지 10초. 움직여.
이쪽 사부면을 확인하자. 확인했다.
사격 개시.
쏴버리면 난 어떻게 붙지?
링이 다가온다. 지금 당장 움직여라.
쏘면 내가 못 붙는디.
저마가 먼저 쏨.
수류탄 투척한다.
하나 필. 밀어도 될 듯.
수류탄 투척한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하나 다운.
수류탄 투척한다.
직접 못 꺼주지. 장전 중. 공격받는 중이다.
아, 저 특히 뇌를 처음
수류탄 던진다.
다운.
장전 중.
어떡하니.
와서 맛있는 거 다 먹으래.
여기 실드 배터리야.
죽여버렸다 야.
일도 셀이 하나도 없다, 야. 아, 먹었다, 야. 아.
피닉스 키트를 쓰겠다.
여기 조준경이 있어요. 중거리용이에요.
지역을 스캔하자.
잡으러 가자.
분대가 절반 남았어요.
걸려있다, 야. 아.
여기서 만나자.
알겠다, 야.
저기 데스박스다.
아.
이 지역을 스캔하자.
어, 이거 뭐야, 이거?
저쪽에 다른 분대가 있었나 봐.
얘네 왜 저기로 가냐? 못 참는다, 야. 아.
천천히 가도 된다, 야. 하.
적 발견.
여기로 비행하자고. 저쪽으로 간다.
왜 이리 멀리 있냐, 너희들.
사격 중이다.
하나 다운이다, 야. 아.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공격받고 있어.
실드를 충전하는 중.
실드 충전 중.
크랙.
저기 멀리 있다. 장전 중.
유봉이 어디 갔냐? 아.
공격받고 있어. 쓰러졌어. 도와줘. 내 조준선에 적군.
적 처치.
여기 적군이다.
그래플 사용 중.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와.
장전 중. 적 다음
어, 씨발! 어, nice good지! 아, very good지!
일어난 마. 그런 전투력으론 부족하다. 꼭대기가 집중해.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
실드를 충전하는 중.
씨발, 디모션 정신같이 맞췄네.
수리하겠어요.
실드 좀 충전할게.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경탄 있는 곳 없나 야하.
경탄은 없는 것 같다, 야하. 여기 있다, 야하.
경량 탄약이 있어요.
아, thank you very 감사다 야하. 난 200발을 채워야 안정적으로 쏜다 야하.
에타는 없나냐, 하.
나도 에타 필요하다 야하.
아니, 88밖에 없다, 야하.
난 Triple Taken이라 80발이다 나도 야하.
이쪽 사부면을 확인하자고.
더블 카빈 갈까 그냥 진짜로?
안 되면 제작이라도 해야 된다, 야하.
이 지역을 스캔하자.
야, 기다려봐 좀만.
배터리 몇 개 있냐, 야하.
배터리 여기 또 있어.
여기로 비행하자고.
배터리 8개 있다, 야하. 필요한 거 있냐?
여기 실드 배터리예요.
아, 애매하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 있어요. 레벨 3이. 친구들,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 있어요. 레벨 3이 있어요.
1분 후에 링이 줄어든다.
탄 제작해야 되겠는데 그냥?
어?
탄 제작해야 되겠어.
대장 중입니다.
나 제작하는 중.
좋아. 링이 가까이에 있고 이제 1분이 안 남았어요.
여기로 비행하자고.
기다려. 제작 중이다.
어?
이쪽 사부면을 확인하자고. 여기 조사 비컨이 있어.
알아들었어요.
30초 남았어. 링이 저 앞이야.
니가 땡기면 나는
좋아. 다음 링을 찾았어. 맵을 확인해.
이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요.
여기로 비행하자고.
저쪽이네?
10초 남았다. 목적을 갖고 움직여라.
야야야야야야.
응?
저기 멀리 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알았어.
링 밖에 있잖아.
나 그냥 쨘다 일단.
레이저 케어를 이용하자.
그냥 버리자, 그건.
이쪽 사부면을 확인하자고.
궁극기는 좀 아까운데.
아니, 바로 근처에 있어.
얼러 5, 발키리 출격 준비 완료.
바로 근처에 있는데.
케어 패키지가 옵니다.
연수 상태 양호.
오우씨, 좆될 뻔했다, 야.
공격받고 있다.
이곳엔 다양한 비상 출구가 있습니다. 이쪽은 진흙탕, 저쪽은 용암, 그리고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조사해보네.
실드 충전 중.
여기로 비행하자고. 저쪽에 적군이 있어.
어디로 쏘고 있어?
어,
저쪽에 적이에요.
이건 듣는다?
목표가 있어요.
적기
적에게 사격 개시.
환갑 하나? 브라가 환갑이다.
저기 적군이다.
우리 안각인데.
사격 개시. 장전 중.
근데 오지는 못할 거야, 아마.
장전 중.
아이씨, 이게 4가 남냐? 이브 실드.
미사일 발사.
오케이.
실드를 충전하는 중.
링에 가깝다. 1분 남았군.
링이 내 시야에 적기다.
이쪽을 조사해봐요.
들어가자, 붙자.
저쪽에 적기다. 다들 침착해.
준비하세요. 짚라인 탈 시간이에요.
적 공격 중.
근데 어쩌면 우리 들어가야 될 수도. 혼자 뒤볼게.
이미 다음 링 아니다. 이제 묶어버리겠다.
왠지 여기를 감시해야 할 것 같아.
케어 패키지가 온다.
적이 멀리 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폭격들이 전부 쏟아붓는다.
오른쪽 잠겼다. 우린 이제 기도뿐.
사격 개시.
망했네.
공격받는 중이다.
실드 좀 충전할게.
기도가 안 통했네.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좀 찍어줘. 왼쪽 오른쪽 다 있나?
먼 곳에 적이 있다.
응, 왼쪽으로 다 있어 지금.
이쪽도 있구나.
지금 오른쪽에서 밀어주고 있거든 쟤들이. 딴 애들이. 그때 활용하면 될 듯.
저쪽에 적이 보인다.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폭격들의 시야 확보, 레이더 확인. 1분 남았다. 링은 가까워.
분명한 최고의 자리까지 두 군데 남았다.
이쪽으로 가봐요. 링이 가까이에 있어요. 남은 시간은
다들 조심해. 여기 누가 지나갔어.
짚라인 설치.
거기 누가 있었디?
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
확인.
아크스타 투척. 전투 준비.
사격 중.
여기 적기가 있다.
아씨, 뭐야 이거.
두 번째 군대다. 전략을 수정해라.
적에게 사격 개시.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아, 다 맞췄는데 아깝다.
묶어주마. 공격받고 있다.
아, 나 왜 이렇게 못 쏴, 씨.
미사일 공격.
맞췄는데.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아니, 내가 존나 못 쏴. 아, 니 투테 맞춘 거, 씨.
다행이에요. 우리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왔어요.
쐈으면 나 잡은 건데. 아. 싸발 한 대도 못 맞췄어. 싫어요. 니 거기서 투테 쏘면 되겠다. 나 얘랑 앞에 같이 당겨줄게.
구속하겠다.
좀 도와주면 좋겠는데.
어?
크랙인데? 환가.
장전 중.
도와줄게요, 친구.
여기
공격받는 중이다.
컷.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둘 컷.
적을 실드 충전 중.
둘 컷이다 지금.
장전 중. 마지막 멤버를 공격받고 있어요, 친구들.
라스트 안 보여?
적에게 사격 개시.
필라.
장전 중.
장전 중.
앙. 아, 죽이지 마봐. 죽이지 마봐.
응.
장전 중.
하하. 아.
1분.
아.
나이스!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너무 맛있죠.
와, 지렸다 근데 이번 판.
아, 이거 존나 잘 쐈네.
트테로 트테 둘, 야, 둘 다운 시킨 거 존나 개멋졌음 나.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방송 찍혔냐?
어, 영상 찍어도 영상 찍고 있어. 이제 바로 보여줄게.
아, 보여줘. 디코로 보여줘.
와, 개멋졌다 솔직히 진짜 이거.
야, 나 솔직히 니가 둘 다 따길래. 어? 씨발, 이거 무조건 이겼다. 생각했는데. 와, 1등이야?
그렇지 그렇지.
미친 새끼. 싹캐리 했노.
앙 플래티 플래티 플래플래플래플래플래플래플래플래티.
와.
여기서 멈.
야, 제일 잘하고 플랫 찍었네. 와, 이러면 인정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